안녕하십니까. 강을 찾는 남자 지성룡입니다. 아, 오늘 오후에 다시 한번 금강을 찾았습니다. 어, 그러다 여기 어, 건탐을 하다가 어, 느낌이 굉장히 강한 철분이 많이 섞인 어, 그런 것으로 보이는 걸 찾았습니다. 원래 운석이라는 게 어, 대기권을 통과하면서 겉 표면을 타고 내부는 예, 철분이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어, 지금 이 밝은 데서 보면 예, 너무 더워서 지금 그늘로 왔는데 제가 갖고 다닌 자석으로 이렇게 붙였습니다. 자석, 자석에 그냥 갖다 붙습니다. 어, 이것은 철운석일 가능성이 많습니다. 이 정도로 자성이 강하면은 예, 이거는 운석일 가능성이 일단은 많습니다. 이 상당히 강합니다. 자석이 붙어서 움직일 정도입니다. 예, 자석 반응이 상당히 강합니다. 요 작은 돌이지만은 사이즈가 음, 한, 한 뼘 정도 됩니다. 한 뼘. 그런데 이 자성이 상당히 강합니다. 이거 갖다 대면 붙임, 붙습니다. 하나의 쇳덩어리입니다. 이거는 돌이 아니고. 아, 제가 전에도 한번 대전 지질학을 한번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. 운석의 모양을 공부하고 왔는데 그 운석과 상당히 흡사합니다. 네, 이게 운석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어제 새벽에 운석이 하나, 아, 유성이 하나 떨어지는 걸 봤는데 그거는 아니겠죠. 그 민주지산 쪽으로 떨어졌는데, 예, 자성이 아주 강한 운석으로 생각되는 돌입니다. 감사합니다.